정규분포를 따른대요. 크기가 256인 걸로 이미 추출했대. 그러면 신뢰구간 문제다, 맞지?
네.
그럼 바로 공식을 써버릴 건데 95%는 여기 K를 1.96이라고 쓰라고 되어 있는 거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바로 쓰면 표본 평균은 뭐 small x bar라고 할게요. 그다음 빼기 1 곱하 아, 예, 뭐야, 1.96 곱하기 루트 256이지.
네.
그럼 16분의 2 쓰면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사실 B 빼기 A다라고 하면 어떤 개념입니까?
길이.
신뢰 구간의 길인데 그냥 연습하는 거야.
네.
그 다음 모평균의 신뢰 구간이야. 그 다음 또 x bar 플러스 1.96 곱하기 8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지?
네.
이해가 아닌가?
가요.
그럼 어쨌든 B 빼기 A를 바로 구합시다. 이걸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했으니까 B 빼기 A, 즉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1.96 쓰는 도중에 이렇게 그냥 써버립시다. 100분의 196으로 말입니다.
네.
그 대신 웬만하면 100은 안 건드릴 거야. 다시 소수로 써야 되잖아. 맞지?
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렇게 약분을 하게 되면 4가 되고 4랑 얘랑 약분하게 되면 49가 나올 것이다. 그래서 얘는 0.49가 최종답이 되는 것이다.
네.